다들 잘 지내나요? 코로나로 인하여 등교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열심히 수업을 들어주세요. 2학기가 시작되고 과제답을 매우 불성실하게 제출하는 친구들이 각 반에 4명 정도가 있습니다. 만약 그 친구들이 계속 답을 불성실하게 한다면 여러분은 강의가 필요 없다고 보고 요약본과 문제 200개씩으로 과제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열심히 해줄 것이라 믿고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교과서 84페이지와 85페이지의 중간까지이며 이승만 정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것입니다. 다들 노트와 필기구도 함께 준비해주세요. 오늘의 주요 내용은 헌법 개정, 이승만의 장기 집권, 4.19 혁명 이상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의 주요 내용이 어떤 식으로 연관되어 있는지 확인하며 수업에 집중해 주기 바랍니다. 먼저 대한민국 헌법과 정부 구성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이전 시간 대한민국의 헌법은 1948년 7월 17일 공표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럼 여기서 첫 번째 문제, 대한민국 최초의 국회인 제헌국회는 몇 명으로 이루어져 있었나요? 다들 첫 번째 문제 가볍게 풀었죠? 이제 본격적으로 제헌국회와 정부 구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헌국회에서는 정부를 구성할 때 국회의원은 국민이 선출하게 한 뒤 선출된 국회의원이 대통령을 선출하는 간접선거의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간접선거의 방식으로 초대 대통령에 선출된 것은 이승만 대통령이었습니다. 어째서 이승만이 대통령에 당선되었을까요? 제헌국회가 구성되어진 5월 10일 총선거에는 임시정부 요인을 비롯한 남북협상 세력들이 단독정부 반대 구호를 외치며 선거에 출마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국회는 이승만의 세력이 대다수를 차지하였고 국회에서 대통령을 선출하는 당시의 간접선거 방식 결과 이승만이 대통령으로 선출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이승만이 초대 대통령으로 선출된 후 이승만 정부는 미 군정의 원조를 받아 빠르게 국가를 재건해 나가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이승만 정부는 한반도에 남아있던 친일 지주, 자본가 세력의 도움을 받았으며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의 활동을 억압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1950년이 되자 이승만 세력은 크게 약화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2대 국회의원 선거 때문입니다. 최초의 헌법에서 국회는 국회의원의 임기와 대통령의 임기를 각각 4년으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임기가 같을 경우 선거가 겹치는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제헌국회는 제헌국회에 한정하여 임기를 2년으로 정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제헌국회 국회의원은 임기가 2년이고 이후 국회의원의 임기는 4년이 되어 국회의원 선거와 대통령 선거의 일정이 겹치지 않도록 한 것입니다. 그런데 1950년에는 1948년과 다르게 임시정부의 주요 요인들을 비롯한 남북협상파가 선거에 출마합니다. 이승만 세력을 견제하는 그들의 존재는 이승만 세력을 위협할 정도였으며 2대 국회 선거 결과 무소속이었던 이승만 반대 세력이 국회의 다수를 차지하면서 초대 대통령이었던 이승만이 국회의 선출로 다시 대통령이 되는 것은 어려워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당시 반민족 행위자 처벌 문제, 농지개혁 문제 등 이승만 정부의 정책은 국민들의 불만을 끌고 갔으며 이는 이승만 정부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상황이 불리하게 되자 이승만은 자신의 세력을 한데 모아 자유당을 결성합니다. 세력을 결집시켜 강하게 하는 것은 물론 반공산주의의 기조를 강화시키는 것으로 정부의 지지도를 회복하고자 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승만의 노력은 1950년 6.25 전쟁이 발발하면서 국민들의 지지율을 높이게 됩니다. 1950년 6월 25일 공산주의 국가 건설을 목표로 하는 북한은 소련, 중국과 손을 잡고 남한을 침공하였으며 이승만은 부산을 임시수도로 하여 피신을 하게 됩니다. 그 결과 임시수도로 지정된 부산 시민들, 북한의 침공으로 인하여 피해를 본 피난민들은 반공산주의를 주장한 이승만을 지지하게 됨으로써 이승만의 지지율은 단숨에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것은 바로 대통령의 선출 방식이었습니다. 최초의 헌법에서 대통령은 국회에서 선출하도록 되어 있었기에 국민들의 지지도가 아무리 높아져도 이승만 반대 세력이 다수 자리 잡은 2대 국회에서 이승만이 대통령에 다시 선출되는 것은 어려웠습니다. 결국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승만은 대통령의 선출 방식을 바꾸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발췌개헌입니다. 개헌이란 헌법을 개정하는 것으로 대통령 선출은 헌법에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헌법을 개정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승만은 당시 국회에서 선출되는 대통령 선출 방식을 변경하여 국민이 직접 선출하는 직선제로 개헌하게 됩니다. 당연히 2대 국회에서는 이를 통과시키지 않을 것이기에 이승만은 개헌 통과를 위해 다른 방식도 사용하게 됩니다. 개헌을 하기 위해 국회의원들의 소집을 명령한 이승만은 당시 자신의 반대 세력이었던 국회의원들을 버스에 태운 뒤 크레인에 매달아 흔들거나 헌병이 있는 곳으로 납치합니다. 그리고 납치되지 않은 국회의원의 경우 개헌의 방식을 기립투표 방식으로 하여 누가 반대했는지 바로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을 통해 개헌을 통과시키게 됩니다.
결국 이 억지 개헌은 통과가 되었고 그 결과 대통령은 국민들이 직접 선출하게 되었으며 전쟁 당시 라디오 선전 및 여러 사건 조작을 통해 영웅으로 올라선 이승만이 2대 대통령에 당선됩니다. 당시에는 대통령을 2번까지 할 수 있게 하였기 때문에 이승만의 재임이 가능하였지만 이승만이 세 번째 대통령을 하는 것은 불가능하였습니다. 이승만은 자신이 죽을 때까지 대통령을 해야 대한민국이 살아날 수 있다고 여겼으며 국민들은 자신 외에 다른 사람을 대통령으로 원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결국 이승만은 다시 한번 헌법을 개정하기에 이르는데 그 내용은 초대 대통령에 한정하여 대통령의 중임 제한을 철폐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이승만 본인에 한정하여 무한대로 대통령을 할 수 있다고 헌법 개정을 이승만은 시도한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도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1954년 3대 국회의 경우 총원 203명으로 구성이 되었는데 개헌을 위해서는 3분의 2 이상의 의원들이 찬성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투표의 결과 찬성은 3분의 2에 1명이 모자른 135표가 나왔습니다. 이승만의 개헌은 좌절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승만은 이 상황에서 새로운 논리를 꺼내 들게 됩니다. 총 203명 중 3분의 2는 135.333이니까 반올림으로 135명이 찬성했으면 이 개헌은 찬성이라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억지스러운 말이었으나 당시 이승만은 이 논리를 밀어붙여서 헌법을 개정하니 이것이 유명한 4.4.5 개헌이 됩니다. 개헌을 통해 이승만은 이제 무한대로 대통령이 될 수 있게 됩니다. 제헌국회에 의해 당선된 초대, 발췌개헌으로 2대 그리고 이제 3대 대통령까지 바라보는 이승만, 그 행보를 미리 말하자면 이승만은 3대 대통령까지만 하게 되며 4대는 부정선거로 하야하게 되어 1대에서 3대까지만 정상적으로 대통령을 하게 됩니다. 동영상에 보여지는 붉은 글씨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니 반드시 기억하고 넘어가길 바라며 두 번째 문제입니다. 발췌개헌은 대통령의 선출 방식을 간선제에서 이것으로 바꾸었습니다. 이 방법은 무엇인가요? 이제 1956년이 됩니다. 1956년은 세 번째 대통령을 선출하는 대선이 있던 해가 됩니다. 당연히 이승만도 출마를 하겠죠? 그러려고 4.4.5 개헌까지 했으니까요. 그러나 이승만도 불안한 것이 있었으니 바로 본인의 나이였습니다. 나이가 당시 81살이었던 이승만은 자신이 죽고 난 뒤에도 자신의 정치 권력이 이어지길 바랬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정권을 이어줄 사람으로서 이기붕을 전면에 내세워 부통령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1956년 대통령 선거가 돌입합니다. 3대 대통령 선거인 이 선거에서 민주당은 못 살겠다. 갈아보자. 의 구호로 이승만에 대항하며 신익희 후보를 내세우게 됩니다. 이에 이승만의 자유당은 갈아봤자 더 못산다의 구호로 맞섭니다.
애들 장난 같은 구호 싸움에서부터 정치 권력을 차지하기 위하여 서로 간의 홍보가 치열하게 벌어지던 와중에 대선을 한 달도 안 남기고 대통령 선거 홍보를 다니던 신익희 후보가 홍보 도중 기차에서 계란을 먹고 돌연 사망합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돌연사에 대통령 선거의 판세는 이승만의 승리로 보여졌습니다. 그러나 신익희 후보 사망 이후 조봉암은 무소속으로 대통령 후보에 출마하여 이승만 후보에 대항하였고 한 달도 안 되는 짧은 시간 만에 득표율 33%를 달성해냅니다. 비록 대통령 선거에서는 이승만이 당선되었으나 시간이 조금 더 있거나 정당이 있었다면 조봉암이 승리할 수도 있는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부통령 선거에서도 재밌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1956년 대통령 선거는 신익희 후보가 돌연사하여 이승만 후보가 당선되었으나 부통령에서는 이승만 후보의 측근인 이기붕 후보가 아닌 민주당의 장면 후보가 부통령으로 당선되었습니다. 대통령 사망 시 대통령의 직무를 대신하는 부통령의 자리에 장면이 앉게 되면서 이승만을 불안한 3대 대통령 시기를 보내게 되었으며 4대 대통령 선거까지 많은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이승만은 다가올 1960년의 대통령 선거를 위하여 자신을 위협하였던 알벌 조봉암 후보를 제거하려 합니다. 1958년 당시 조봉암은 진보당을 결성하여 4대 대통령 선거를 준비하였는데 이승만은 이를 막기 위하여 진보당을 사회주의 단체이자 북한의 스파이로 규정하고 그 수장인 조봉암을 체포하여 사형을 선고합니다. 그리고 1959년 조봉암은 사형이 집행됩니다. 또한 국민들의 지지율을 높이기 위하여 여론조작도 서슴없이 하기 시작합니다. 신국가보안법을 제정하여 대통령의 험담을 하는 사람은 모두 구속시켜버립니다. 여기에 더하여 평소 이승만 정권에 비판적이었던 신문인 경향신문까지도 폐간시킵니다. 이제 언론에서는 이승만 정권에 대해 긍정적으로만 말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준비된 끝에 1960년 4대 대통령 선거 기간이 다가왔습니다. 당시 이승만의 나이는 85세로 나이가 많았던 이승만에게는 부통령의 자리도 매우 신경이 쓰였습니다. 1960년 이승만 후보에 대항해서는 조병옥 후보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대통령 선거 유세 도중 기차에서 계란을 먹고 나온 조병옥 후보가 갑자기 돌연 사망했습니다. 결과적으로 4대 대통령 선거에서는 이승만 후보가 당선될 것이 거의 확실하게 작용합니다. 이승만의 적수는 남아있지 않은 것입니다. 이렇게 되니 남은 건 부통령 선거였습니다. 부통령 선거는 이기붕과 장면 둘의 싸움이 되어 보였지만 당시 상황에서는 장면 후보가 우세하였습니다. 이 상황을 알고 있던 이승만과 자유당 세력은 3월 15일 부통령 선거에 부정을 저지릅니다.
부정선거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우선 사전투표를 조작하여 사전투표를 전국민의 40%가 했다고 속이고 사전투표 용지에 모두 이기붕의 이름을 작성하는 방식을 쓰기도 했습니다. 이것만이 아니라 민주당의 참관인이 없이 자유당 사람들이 감시하는 가운데 투표를 하게 하거나 3인 1조의 투표 방식을 활용해 비밀투표가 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대놓고 하는 부정선거에 사람들은 분노하였고 부산과 마산 등지에서는 3월 15일 이루어진 부정선거에 대해서 부정선거 규탄 시위를 벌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시위에는 다수의 학생들이 참가하였으며 시위 중에는 행방불명되는 학생들이 다수 발생하게 됩니다. 3월 15일 부정선거 이후 시위는 계속해서 일어났습니다. 그러던 와중 4월 11일 마산 앞바다에서 실종되었던 김주열 학생의 시신이 떠올랐습니다. 시신에는 최루탄이 박혀 있었으며 몰골은 끔찍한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김주열 학생은 부정선거 규탄 시위를 나갔다가 실종되었으나 경찰은 이를 단순 가출이라 치부하고 사망 자체를 은폐하려 하였으며 시신이 떠오르게 되면서 김주열 학생이 시위 도중 정부의 진압으로 인하여 죽었다는 사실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김주열 학생의 어머니는 자식을 잃고 억울한 자식의 한을 풀기 위하여 그의 시신을 끌고 사람들에게 호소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은 전국에 퍼져나가 이승만 정권을 비난하고 규탄하는 전국적 시위로 확산하게 됩니다. 1960년 4월 19일 전국적으로 확산되는 시위 중 하나로 서울에서 대규모 시위가 발생합니다. 내용은 3월 15일 부정선거의 비판과 이승만 정권의 하야 요구였습니다. 이에 이승만 정부는 이들을 공산당의 스파이로 규정하고 무차별 총격을 가해 많은 사상자를 발생시킵니다. 다수의 사상자가 발생한 서울 시위는 전 국민의 마음을 움직였고 1960년 4월 25일 대학 교수들까지도 시위에 참가하면서 결국 4월 26일 이승만은 국민이 원한다면 기꺼이라는 말과 함께 하야를 선언합니다. 이로써 이승만 정권은 무너져 내렸으며 4월 19일 서울 시위를 대표로 하여 4.19 혁명은 끝을 맺게 됩니다. 4.19 혁명은 우리나라 최초의 민주주의 혁명이라는 의의와 함께 우리나라 민주주의 발전에 기초를 세운 혁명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만약 4.19 혁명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우리나라는 지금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다음 시간의 내용을 예고하기 전에 세 번째 문제입니다. 3대 대통령 선거에서 무소속으로 출마하여 이승만을 위협했던 후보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이번 시간의 강의 내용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2공화국과 장면, 내각 5월 16일 군사정변과 한일협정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것이며 양이 많이 않다면 유신정부까지도 진도를 달려보겠습니다. 다들 힘내서 오늘 다른 강의도 열심히 듣기 바랍니다. 파이팅!